보수 언론은 금요일 날 오후쯤에 시작해서 토요일 날쯤에 굉장히 많은 뉴스를 뽑아내고 그 이슈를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의 작전이고 보수 언론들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 민주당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특정인에 대한 어, 깎아내리기 식도 될 수도 있고 공격이 될 수도 있고 어찌됐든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기사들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제가 그 금요일날 방송도 얘기, 어, 방송을 했지만 박지원 원장에 대한 어, 그 국정원 엑스파일에 대한 얘기를 꺼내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아, 이거를 이슈화하고 특히 주말에 토요일과 일요일은 가족과 함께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정치 얘기가 나올 거고, 이 정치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면 무엇보다도 어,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키우기 위한 보수 언론, 언론들의 오래된 행태죠. 행태죠. 이거는 뭐 제가 굳이 어, 이 지점을 지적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기사가 어, 상상 이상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 포털에 쏟아지고 어, 어, 물론 어떤 어, 썩렬이와 지금 썩렬이 국정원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반격일 수도 있지만요. 네, 결론은 이제 그 거론, 거론했다는 것을 사과하고 공개 발언 유의하겠, 하겠다라고는 얘기했지만, 이 깊이 있는 얘기 중에 여러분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 될 지점이, 문재인 대통령님이 어쨌든 간에 그 역사는 어, 뭐 결론적으로 말하, 말하자면 이 지구상에서 노무현이라는 그 노무현 대통령님을 우리가 어, 어찌됐든 그 좋은 기억으로 말려 마지막에 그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고 노무현이라는 하나의 시대에, 그 시대에 어, 우리가 바라는, 우리 서민들이 바라는 대통령으로 어, 많은 지지를 받았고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어, 여기에 어떻게 보면 어, 나이는 어리지만 친구이자 그리고 가까운 나의 어, 가장 친한 친구인 문재인 대통령이 이미 이번에 그 오 년이라는 어찌됐든 촛불로 탄생한 어떻게 보면 대통령으로서 어, 오 년을 어, 임기를 끝나고 양산에 가 있는데, 지금 물밑에서 어, 얘기는 문재인 대통령님을 포토라인에 세우기 위한 어, 상당히 지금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빗대서 우리는 늘 마음속으로 고 노무현 대통령님을 대통령만 당선시키면 우리는 모든 게 될 줄 알았죠. 그때는. 그때는 정말로 그 앞에서 깃발을 들었네, 내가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만든 개 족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제발 부탁인데. 그런 새끼들 치고 끝까지 같이 했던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어, 김대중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호남 출신의 호남 파리 새끼들이 결국 마지막에 김대중 대통령 등에 칼을 꽂고 나갔던 것처럼 노무현 대통령님도 하나도 지켜주는 놈들도 없었었죠. 진짜 진정한 노사모의 문재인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은 내 가게를 문을 닫고 직접 전국으로 뛰어다니고 정말 같이 같이 행동을 해주고 대통령이 되기, 되는 것을 바랬던 일반 지지자들입니다. 이 분들이 진정한 노사모요 노무현을 사랑했던 사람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어찌됐든 그때 그분들은 노무현 대통령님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잘 하시겠지, 모든 것을 개혁도 개혁이지만 충분히 잘 하실 걸로 알고 현장으로 다시 우리 삶으로 복귀했던 분들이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그런 불행한 일이 벌어지면서 끝까지 지켜주지 못했다라는 마음의 빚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님만큼은 끝까지 지켜드리겠다라는 마음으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를 지지한 겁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은 이럴지언데 아쉬운 부분도 있죠. 그 아쉬운 부분은 우리 후손, 우리 다음 세대들이 기록에 남길 겁니다. 평가를 할 거고. 자, 우리 손을 벗어난 일에 대해서는 평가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 아쉬운 부분이 어떻게 다음 후손들이 역사에 기록을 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고요. 자, 어찌됐든 지켜드리겠다는 것에 우리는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시라고 우리 스스로 약속하고 밀어줬기 때문에 더 이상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님은 다시는 소환이 된다. 즉 포토라인에 서서 어, 쓰거나 쓸 수는 없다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 그의 마지막에 그래도 박지원이 밉상인 부분도 있고 어, 호불호가 갈리는 거, 그리고 일을 어, 많이 있지만 어찌됐든 마지막에 의리로 국정원장 자리를 주었고 그 국정원장 자리를 잘 수행을 했습니다. 거기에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어서 아마도 박지원 원장은 너희들 함부로 문재인 정부에 대한 것으로 너희들이 정치적으로 이용하거나 포토라인에 세울 생각하지 마! 라고 경고의 메시지잖아요. 이런 경고의 메시지조차도 낼 수 없는 친문이라고, 나 친문이네 하고 호의호식한 새끼들, 이 오 년 동안의 권력을 휘어잡은, 아니죠. 십 년 동안의 권력을 잡는 거죠. 왜? 십 년 동안 당 대표 오 년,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의 문재인 대통령의 권력으로 민주당 내에서 권력을 누렸던 친문이라고 얘기하는 개새끼들, 그리고 이 새끼들이 문재인 정부에서도 똑같은 은혜를 받았던 자들이 결국 아무도 그 인간 이하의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양산의 집 앞에서, 동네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도 겨우 겨우 그것도 한두 번 내려가서 언론에 그래도 성명 하나 발표하고 쳐 올라온 몇몇 그 사람들은 그나마, 그 사람들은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어찌됐든 어, 그 박지원 원장에 대한 그 이분이 나이는 들었지만 그래도 고 노무현 대통령님이 그 노사분규 어, 중공업, 그 현대중공업인지 대우중공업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 그 사람 대우를 받으려면 의리가 있어야 된다는 명, 어, 어, 마이크를 두고 명 강의, 강의도 아니고 명 발언을 하셨죠. 거기에 빗대서 내가 하는 얘기인데 의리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호의호식한 자들도 전혀 문재인 대통령님을 지키려고 하지 않은 이 모습에 우리가 분노하고 있잖아요. 근데 박지원 원장은 물론 제가 지적할 부분은 많이 있지만 어찌됐든 어, 이 사람이 이렇게 경고 메시지를 날리는 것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그 성렬이, 그리고 전 국정원, 지금 현 국정원장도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던데, 이렇게 가감하게 대단하게 나이 먹어서도 전투력이 있고 전투적으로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민주당에 과연 있는지 한번 되묻고 싶어요. 정말로 정말로 그렇습니다.